샬롬, 십이월 십팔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에서 오십오 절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기다림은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리아 찬가의 내용입니다. 사십육 절에 나오는 찬양하며가 라틴어로 마그니피캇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찬가로 만들어진 예배음악을 마그니피캇이라 부릅니다. 마그니피캇은 사가랴의 송가, 천사들의 송가, 시므온의 송가와 더불어 기독교 역사의 초창기부터 불리어진 축복의 노래입니다. 본래 동방교회의 성가곡이었지만 후에 서방교회와 개신교회에도 도입되었습니다. 마리아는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가졌다는 말을 듣고 엘리사벳의 집에 방문합니다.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은 마리아가 들어올 때 복중에서 아이가 기뻐하며 뛰놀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가 복이 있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에 대한 응답으로 부른 노래가 바로 마리아 찬가입니다. 마리아는 내 마음이 내 구주를 기뻐하며 이제 후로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마리아는 기도가 응답되었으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기뻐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능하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바라보며 기뻐한 것입니다. 교만한 자들을 흩으시고 비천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을 사모하며 기뻐한 것입니다. 이처럼 마리아는 기다림의 시간을 경이로운 기쁨으로 바꾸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어음을 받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며 오늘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담력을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신내 가족 여러분, 엘리사벳의 집을 방문한 마리아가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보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다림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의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